넌 내려오라 그 나무 아래로 인생의 마음 그를 지으시니 앞으로 오래 외로웠던 너의 지난 삶에서 나와 넌 내려오라 넌 내려오라 내게로 오라.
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일 장 일 절로 구 절까지 말씀 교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눈을 들어 부자들이 헌금함에 헌금 넣는 것을 보시고
또 어떤 가난한 과부가 두 렙돈 넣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가난한 과부가 다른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저들은 그 풍족한 중에서 헌금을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하시니라.
어떤 사람들이 성전을 가리켜 그 아름다운 돌과 헌물로 꾸민 것을 말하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 보는 이것들이 날이 이르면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그들이 물어 이르되 선생님이여, 그러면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이런 일이 일어날 때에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이까?
이르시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내가 그라 하며 때가 가까이 왔다 하겠으나 그들을 따르지 말라.
난리와 소요의 소문을 들을 때에 두려워하지 말라. 이 일이 먼저 있어야 하되 끝은 곧 되지 아니하니라. 아멘. 자, 오늘 누가복음 이십일 장 일 절 구 절을 본문으로 환난의 때에 무너지지 않는 성전이 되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신앙의 본질은 관계고 사랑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그분과의 관계, 이것이 신앙의 본질입니다. 그러나 때로 이 사랑이 없고 관계의 성을 잃어버리고 형식만 남고 규율, 규율만 남는 것, 이것이 하나의 종교가 되어버리는, 기울어버리는 문제가 되기도 합니다. 사랑이 없으면 기쁨이 없고 감사가 없으면 감격이 없습니다. 메마르고 굳어지고 화석화되어가는 것. 예루살렘이, 예루살렘을 보시면서 예수님이 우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 예루살렘 성에서는 매일 태워지는 제물의 냄새들이 가득했습니다. 하늘로 올라가는 끊임없는 연기. 그런데 예수님 보실 때 그 제사에는 전심이 없고 감격도 없고 감사도 없고 형식만 남아있을 뿐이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사랑도 없고 죄에 대한 상한 마음도 없이 그냥 형식적으로 드려지는 제물들로 가득했습니다. 이사야 일 장 십이 절로 십삼 절에 보면 너희가 내 앞에 보이러 오니 이것을 누가 너희에게 요구하느냐? 내 마당만 밟을 뿐이니라. 헛된 제물을 가져오지 말라. 이렇게 우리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도 자신들이 할 일 다 했다고 성전에서 얼굴을 높이 쳐들며 거룩한 척 외식하는 신앙이 가득한 때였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화려한 성전을 자랑했습니다. 당시 헤롯은 로마의 황제와 유대인들의 환심을 사기 위해서 헤롯은 건축에 상당한 힘을 기울였습니다. 황제 가이사 아구스도에게 경의를 표하기 위해서 가이사랴라고 하는 항구 도시를 세워서 가이사 아구스도를 높이었습니다. 그리고 헤롯 성전이라고 하는 성전을 지어서 유대인들의 관심을 사려고 했습니다. 비씨 이십 년 예루살렘 성전 재건 사업을 시작했는데 이 헤롯 성전이라 불리는 이 성전은 그가 죽은 후 육십팔 년경에 완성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계실 때에도 이 성전은 오십 년째 공사 중이었으니까 그 성전이 얼마나 아름답고 화려했겠어요. 이 웅장한 성전을 보면서 그들은 하나님이 자신들을 사랑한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정작 그 성전을 보시면서 눈물을 흘리셨죠. 자, 여러분 이십일 장 오 절로 육 절 같이 읽겠습니다. 어떤 사람들이 성전을 가르쳐 그 아름다운 돌과 건물로 꾸민 것을 말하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 보는 것들이
날이 이르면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웅장하고 화려해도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가고 감격이 없고 감사가 없는 그 건물뿐인 성전은 다 마지막 때가 되면 무너질 것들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이 이 마지막 때에도 무너지지 않은 성전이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 그래서 오늘 본문의 주제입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 때에도 그 화려한 성전도 다 무너지는데 돌 하나도 남김없이, 결코 무너지지 않는 성전은 과연 뭘까? 자, 일 절에 우리에게 소개되고 있습니다. 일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예수께서 눈을 들어 부자들이 헌금함에 헌금 넣는 것을 보시고 또 어떤 가난한 과부가 두렙돈 넣는 것을 보셨다. 자, 부자들이 헌금을 많이 한다는 것을 드러내기 위해서 돈을 많은 동전으로 바꿔서 요란한 소리를 내며 성전에 헌금을 냈습니다. 돈을 최대한 작은 단위로 바꾸고 동전으로 바꿔서 자신들의 화폐로 성전함에 떨어뜨리면서 따라락 떨어뜨리면서 그 소리가 요란하지 않겠습니까? 그것으로 자신들의 많은 재물들임을 드러냈습니다. 그런데 한편 그 옆에 한 과부가 등장을 하는데 이 과부는 두렙돈을 넣습니다. 두렙돈. 무슨 소리가 났겠습니까? 당시 빵 하나를 사려면은 참새 몇 마리가 필요했는데 이 참새 한 마리, 참새 몇 마리를 줘야 빵을 하나 사는데 참새 한 마리의 값을 한 아사리온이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이 한 아시리온의 팔분의 일이 렙돈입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 이 렙돈이라고 하는 것에 대한 가치가 빵 한 조각이나 되겠습니까? 자, 근데 그 두렙돈, 그 두렙돈을 성전에서 전부라고 하면서 드리는 이 여인을 한번 주목해 보세요. 근데 예수님께서 이 여인에게 아주 지극히 극찬을 하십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가난한 과부가 다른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다. 이렇게 칭찬을 하십니다. 그 이유가 뭐죠? 이 여인은 가진 것의 전부를 드렸어요. 그게 두 렙돈이었어요. 자, 우리가 이 말씀을 읽으면 전부라고 하는 이 단어에 좀 부담을 가질 수 있어요. 그러면 나도 전부를 드려야 되는 건가? 근데 이 전부라고 하는 것에 담긴 의미를 우리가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저는 짧게 세 가지로 한번 이 전부라고 하는 것을 묵상을 해봤어요. 첫 번째는 전부에는요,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전부의 감격. 자, 이 여인은 전부를 드렸습니다. 없는 중에 전부를 드릴 수 있는 것은 담대한 거예요. 이 담대함이 어디서 왔겠어요? 은혜에 대한 감격이죠. 주님을 향한, 하나님을 향한 이 여인은 그저 성전에 돈을 넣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뭔가 이 여인의 가슴 속에 두렙돈밖에 없지만 그게 얼마나 귀하겠어요, 여인에게. 근데 그걸 전부를 드리고 싶은 은혜의 감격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걸 보시는 거예요. 은혜의 감격이요.
계산 없이 드리는 전부. 두 렙돈에는 주님을 향한 여인의 감격이 담겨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은 모든 사람을 차별하지 않고 사랑하세요. 근데 그 사랑을 깨닫는 만큼 누리게 되고, 그 깨달은 만큼 은혜를 누리는 만큼 우리는 하나님께 헌신과 예물을 드리게 돼요. 그러므로 우리가 드리는 예물에는 반드시 뭐가 담겨 있어야 되냐면 은혜의 감격이 담겨 있어야 돼요. 주님은 지금 그걸 칭찬하시는 거예요. 이 여인의 렙돈에는 은혜에 대한 감격이 있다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우리 헌금 생활 속에 이것을 점검해 보셔야 되는 거예요. 과연 나는 헌금을 드리는 것이 목적인가? 아니면 그 헌금 속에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격을 담아 드리는가? 여러분의 예물 속에 은혜에 대한 감격이 풍성히 담겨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두 번째 전부 안에 담겨있는 의미인데요. 따라해 보겠습니다. 전부의 희생. 자, 삼 절과 사 절을 한번 다시 보면은요, 삼 절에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가난한 과부가 다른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다. 그 이유를 뭐라고 말합니까? 저들은 풍족한 중에 헌금을 넣었지만 이 과부는 가난한 중에 자기가 가지고 있는 생활비 전부를 넣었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사람들은 여유가 있어야 헌금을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 여자는 극빈자였어요. 사 절에 보니까 많은 사람들은 풍성한 중에 헌금을 넣었지만 이 여인은 가난한 중에 전부를 넣었다. 그러니까 사람들은 풍성해야 헌금을 드릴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 여자는 극빈자였습니다. 그런데 가장 가난했습니다. 그러나 이 여인은 자신의 전부를 하나님께 드릴 수 있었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는 뭘 볼 수 있냐면 희생을 볼 수 있습니다. 감격은 반드시 전부라고 하는 희생으로 확장되어 가야 합니다. 희생이 없는 예물은 사실 예물이 아닙니다. 풍성한 중에 헌금을 넣었거니와, 많이 넣었어요, 이들은. 근데 풍성한 중에 예물을 넣었어요. 많이 넣었다니까요. 근데 풍성한 중에 예물을 넣은 거예요. 거기는 희생이 없는 거예요. 이 여인은 두렙돈이지만 전부인 거예요. 거기에는 감격이 있고 거기는 희생이 있어요. 많이 드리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희생이 담긴 예물인 거예요. 이러면 십일조 논란은 끝나는 것입니다.
희생이 있고 감격이 있으면 십일조가 옳으냐 그르냐 세전 세우냐 이런 의미는 사실상 해결돼 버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런 본질을 놓치면 자꾸 그런 것들을 고민하게 되는 것이죠. 자, 은혜에 대한 감격, 더 나아가서 그 은혜에 대한 희생이 담긴 예물이었다는 것이에요. 외식하는 자들은 예물의 무게를 자랑했어요. 근데 하나님은 은혜의 무게, 희생의 무게를 달아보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지 않겠습니까? 억만장자가요 백만 원 헌금하는 거 그것도 귀하다고 볼 수 있지만 하나님은 그 안에 희생이 없는 걸 아시죠. 그러나 적은 중에도 내 것의 전부를 내어드리는 그 희생, 여러분 그것이 우리의 예물, 우리의 헌금 생활의 본질이 돼야지요. 그러면 우리가 지금까지 하고 있는 모든 예물에 대한 갈등들은 사실 의미가 없어지는 것들 아니겠습니까? 우리 교회에 이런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은혜, 감격, 희생. 그리고 세 번째 따라해 보겠습니다. 전부의 신뢰, 전부의 감격, 전부의 희생, 그 전부의 희, 신뢰입니다. 자, 감격을 넘어서 희생의 예물을 드리면 우리는 어떻게 살라는 소리예요? 어떻게 살라는 소리입니까? 이 두렙돈을 바친 이 여인 누가 책임지는 거예요? 두렙돈이 전부인데 하나님이 책임지십니다. 내게 주신 모든 것이 하나님이 주신 것이고 하나님이 축복하지 않으면 어떤 것도 내 손에 붙들 수 없다고 인정하는 것, 그것이 예물 드림의 고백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이 축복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내 손에 쥘 수 없습니다. 마치 모래를 꽉 쥐면 빠져나가는 것처럼 하나님이 내게 주셔야만 합니다. 이걸 신뢰하는 사람은 은혜와 희생으로 예물 드림에 두려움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두렙돈이 없으면 하나님이 먹이신다. 이 신뢰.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물을 요구하시는 것이 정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피의 제사를 원하셨고 또 우리에게는 이 세상적 물질을 하나님 원하셔서 하나님 가난해서 그런 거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 우리에게 복 주기를 원하시는 분인 줄 믿으시길 축원합니다. 받을 만한 받을 만한 그릇으로 우리를 준비시키시는 거예요.
은혜의 감격, 은혜의 희생, 그리고 하나님을 향한 신뢰가 준비될 때 하나님이 많은 것을 부어주셔도 망하지 않거든요. 그런데 지금 있는 작은 것 가지고도 은혜의 감격이 없고 희생이 없고 신뢰가 없다면 하나님 많은 것 주면 그건 재앙이 될 수도 있지 않겠어요? 여러분에게 지금 주어진 것들을 하나님 앞에 온전한 신앙의 고백으로 고백하게 된다면 하나님이 때가 되면 여러분들의 믿음만큼 하나님 풍성히 부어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은혜에 대한 감격이 담겨 있어야 되고 그 감격으로 말미암은 헌신에 담겨 있어야 되고 우리의 신뢰가 담겨 있는 것, 그것이 우리의 헌금 생활입니다. 자, 지금 나는 어떤가? 이것이 참된 성전이다. 마지막 때 모든 것이 다 돌 하나도 남김없이 무너질지라도 참 성전, 그리스도의 몸된 너, 예수의 몸으로 사는 너, 그 은혜의 감격과 그 헌신과 신뢰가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성전된 너, 그 참 성전 되라고 하시는 거예요. 마지막 때에 화려한 성전 다 무너져도 감격과 헌신과 신뢰가 있는 그 참성전 예수의 몸은 무너지지 아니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그 성전을 지어가셔야죠, 여러분. 우리가 그 성전으로 지어져 가고 있는 거예요. 우리 마지막 날, 주님 오시는 날 모든 것 다 무너질지라도 오늘 이 가난한 과부처럼 감격과 헌신과 신뢰가 역사하는 그리스도의 참된 성전, 몸된 성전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맞이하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일천 번째 이슬미 청년 우리 오할 오랑 어린이 오하겸 어린이 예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의 삶 속에 만복을 더하여 주시고 오늘 이 자리에 나온 사랑하는 성도들의 가정에도 자녀들에게 필요한 것을 넘치도록 공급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나 주님, 오늘 말씀처럼 이곳에 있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모두 다 하나님 앞에 은혜의 감격과 은혜의 헌신과 그 은혜 앞에 신뢰를 가득 담은 예물로 주께 영광 올려드릴 수 있도록 우리의 헌금 생활과 우리의 신앙생활을 참된 성전으로 거듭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는 형식에 담겨있는 그 하나님 겉만 화려한 성전이 아니라 그 모든 것이 무너질지라도 결코 무너지지 아니하는 은혜의 감격, 은혜의 헌신, 그 은혜의 신뢰가 가득 담겨있는 참된 성전되어 우리 예수님이 땅에 다시 오실 때 아름다운 그리스도의 신부요 예수의 몸된 성전으로 예수님 맞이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좋은이웃교회 모든 성도들의 헌금 생활 속에 은혜의 감격과 헌신과 신뢰가 담겨져 하나님 보실 때 가장 칭찬받는 믿음의 사람들 될 수 있도록 복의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